안녕하세요. 오늘 문제 2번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예, 저번 시간에 이어서 저희 문제 2번 시작할게요. 네. 저희가 하려면 파일에서 새로 만들기 하셔서 폭은 400에 500, 그 다음에 해상도가 72라고 했죠. 네. 그 다음에 이름을 미리 하겠습니다. 수험번호 빼기 이름 빼기 문제 2. 네, 이렇게 해서 미리 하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소스 파일 가져와야 되겠죠. 소스 파일은 여기에서 컨트롤 O 하셔도 되고요. 파일에서 열기 하셔서 가져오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네. 여기 보시면 2, 3, 4 세 장이 필요하죠. 네, 이거 가져오겠습니다. 2, 3, 4 열기. 이렇게 해서 가져오시고요. 우선 가져오시면 캔버스랑 소스 파일이랑 따로 분리를 해야 되겠죠. 분리하는 방법은 제목을 아래로 살짝 당겨주시고, 그 다음에 소스 파일 전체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 하면 세 장이 널려 있기 때문에 좀 복잡해요. 그래서 요 뒷부분, 제목에서 뒷부분을 살짝 밑으로 내려주시면 소스 파일 3개가 들어있는 게 분리가 돼요. 예, 이렇게 분리가 돼서 작업하기가 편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여기 보시면 저희가 작업을 어느 거 먼저 하게 되냐면 요 액자 제작부터 먼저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색상 보정, 여기를 1번, 여기를 2번, 여기를 3번, 여기를 4번. 예, 요 순서대로 할 겁니다. 네. 그래서 여기 사진을 가져오셔서, 저희가 사진을 가져오시면 이렇게 보시면 이게 전체가 다 들어가는 게 아니라 좀 잘려서 들어가요. 그래서 요거를 가져올 거예요. 보기 표시자 요거 지워버리고요. 그 다음에 저는 조금 분리해서 가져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컨트롤 C, 컨트롤 V 하시고 항상 여기는 크게 해주시고요.
네. 이렇게 해서 컨트롤 T 해주시면 이 지금 요 선들이 지금 서 보이는 이 선이 사진 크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이는 부분이 캔버스 크기예요. 그래서 항상 사진이 캔버스보다 크기 때문에 가져오시면 습관처럼 컨트롤 T를 눌러서 크기를 줄여주시면 됩니다. 컨트롤 키 외에는 우리 편집에서 자유 변형을 하셔도 되고요. 단축키 컨트롤 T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크기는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대각선으로 줄여주시면 이렇게 비율별로 줄어들고요. 항상 이렇게 크기를 확 줄여주신 다음에 크기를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크기가 클 경우 이 선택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이 조절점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항상 그렇게 돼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50에 50, 네, 50, 네, 이 정도 된 것 같죠? 네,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요 똑같은 사진을 하나를 더 복사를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 레이어 2를 끌고 레이어 생성 여기로 가셔서 하나 해주시면 복사가 되고요. 또는 여기에서 마우스 오른쪽 레이어 복제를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고요. 여기 선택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여기 요 사각형 틀을 만들기 위해서 네, 여기 선택해 꾹 누르시면 네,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 도구를 선택해 주세요. 그래서 여기 50에서 50, 네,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저희가 컨트롤 눌러주시고 여기 썸네일을 선택해 주시면서 delete, delete. 아, 그 전에 delete 전에 저희가 필터 넣는 걸 깜빡했네요. 필터 넣을 때 잠시만요. 여기에서 저희가 필터를 먼저 넣어야 되는데 제가 깜빡깜빡하고 넘어갔습니다. 네, 이 상태에서 저희가 하는데요. 지금 여기처럼 흰색이 되려면, 이 부분처럼 흰색이 되려면 네, 이 부분처럼 흰색이 되려면 여기가 이 부분이 흰색이 돼야 되는데 전경색이 흰색이 돼야 되는데 지금 저는 자주색이죠. 예, 이 상태로 작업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필터, 필터, 필터 갤러리. 예, 이렇게 지금 전경색으로 채워지는 거예요. 색이. 근데 흰색으로 해야 되는데 지금 저희 자주색이 되기 때문에 취소 눌러주시고 다시 가서 전경색을 흰색으로 바꿔 놓겠습니다. 네, 여기 상태에서 얘를 클릭해 주시고 여기서 바꿔주셔도 상관은 없고요. 얘를 선택하셔서 F6개를 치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고 필터, 필터 갤러리 가셔서 선택하셔서 채색 유리 선택해 주시고 확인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에 아까 했던 꾹 누르셔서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 도구를 선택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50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는 거예요. 어떤 분은 이렇게 해서 사각형이 너무 차이가 나는데 가능하면 이렇게 해서 모서리를 맞춰주시는 게 좋으세요. 네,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 컨트롤 썸네일 클릭해 주시고 Delete, Delete 한번 이렇게 눌러주시면 네, 요 틀은 남아 있고요. 여기 밑에 사진이 보이는 거예요. 예, 이 상태에서 지금 보시면 네, 채색 유리는 필터는 됐고요. 예, 요거랑 요 그림자 효과 요거를 넣겠습니다. 네, 안쪽 테두리는 편집 선에서 여기 5 색상은 CC 66 CC 네, 이렇게 해주시고 확인. 그 다음에 안쪽 테두리라고 했으니까 위치는 안쪽이 되겠죠. 확인. 그 다음에 여기 나가시고 선택하셔서 그림자 넣어주시고요. 확인. 네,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그림자가 들어갔죠. 네. 그런 다음에 이제 저희 1번 색상 보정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2-3 사진이 필요하죠. 2-3 사진에서 저희가 필요한 거는 여기 산딸기 두 개예요. 그래서 요거를 선택해서 저희 할 건데요. 저희가 지금 여기 아이콘 보이시죠? 아이콘이 저희가 캡스락이 눌러져 있을 때 이렇게 다른 모양이 나와요. 그래서 캡스락이 꺼져 있을 때는 원래의 자석 올가미 모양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모양이 바뀌었을 때 놀라지 마시고 캡스락을 한번 눌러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모서리를 처음 시작한 모서리를 찾아야 하는데 잘 못 찾을 경우는요, 컨트롤을 눌러주시고 선택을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선택이 돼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제가 이렇게 선택했는데 지금 이 부분이 빠져 있죠. 이럴 때는 여기 추가를 누르시고 여기 빠른 선택 도구로 더 선택하셔도 되고요. 우리 여기 보시면 빠른 마스크 가셔서 선택 영역을 해주시면요, 지금 여기 산딸기 부분이 빨갛게 돼요. 이 불투명도 빨갛게 되고요. 그 다음에 마스크 영역으로 해놓으시면 이 흰색 부분이 마스크 영역이 되고 이 부분은 투명하게 보여요. 근데 저는 선택 영역이 편해서 요거를 하니까 확인해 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선택해 주시면 이렇게 산딸기 부분만 빨간데, 여기 선택이 안 됐던 부분은 브러쉬로 해서 이렇게 선택을 브러쉬로 해주시면 됩니다. 빠진 부분들 이렇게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이렇게 선택이 돼서 이 부분이 더 나갔다 그러면 지우개로 이렇게 해서 지워주시면 됩니다. 불투명도가 있기 때문에 한 번에 깨끗하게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주변을 몇 번 해주셔야 깨끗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다 선택된 것 같으면 다시 한번 눌러주시면 이렇게 선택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컨트롤 C, 컨트롤 V, 이렇게 해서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먹음직스러운 산딸기죠? 이렇게 해서 가져오시고 다시 요것만 선택을 하셔서 다시 산딸기만 선택하셔서 여기 보시면 조정, 이미지 조정에 가셔서 저희가 색상을 할 거예요. 근데 저 지금 여기 밖으로 삐져나갔죠? 그 부분은 어떻게 되냐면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여기 산딸기 부분에 산딸기만 있고 그 나머지 부분은 지금 보시면 투명 레이어가 되어 있는 부분이 보이실 거예요. 지금 이 부분이 투명 레이어로 되어 있고 산딸기가 있죠. 그래서 산딸기의 그 바깥 부분이 칠해진다고 해서 이 부분이 색이 칠해지진 않아요. 이 산딸기 부분만 칠해지니까 이렇게 삐져나가도 괜찮으니까 요 윗부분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미지 조정 가셔서 색조 채도 하셔서 지금 여기 파란색 계열이라고 했으니까 색상화 체크해 주시고 요 삼각형 모양을 파란색에 갖다 놓으시고 채도를 올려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확인 눌러주시고 꼭 파랑 뭐 아니어도 파란색 계열이니까 비슷하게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외부 광선 있죠? 레이어 스타일. 그래서 FX를 눌러주셔도 되고요. 위 뒷부분에서 더블 클릭하셔도 네, 외부 광선 넣을 수 있어요. 확인. 네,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 근데 지금 여기 선택한 다음에 하시면 지금 얘만 되죠. 그래서 여기 다시 뒤로 가셔서 네, 요거를 선택을 해제하시고 다시 넣겠습니다. 외부 광선 하시고 지금 예, 요 크기를 올리시면 조금 더 선명해지시는 게 보여요. 크기가 좀 더 커지는 거죠. 네, 그래서 확인 해주시고 요게 해제가 됐네요. 다시 한번 잡아서 선택. 네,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 이미지 조정, 색조 채도 파란색 채도 올려주시고 네, 확인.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 컨트롤 T 눌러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컨트롤 T 자유 변형하신 다음에 크기를 줄여주시고요. 네, 갖다 놔주시고 네, 이렇게 해서 크기를 좀 맞춰주시고요. 위치가 한 70 정도 되나요? 네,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 4, 이 주스죠? 요거 선택해 주시고 2-4 하고 지금 여기에서 보시면 여기는 지금 빨대는 빠지고 여기 지금 오렌지 주스 컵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요거는 빠른 선택 도구로 네. 이 상태에서 지우개로 지우고, 네, 더 필요한 부분은 브러쉬로 칠하고, 네, 다시 한번 눌러서 네, 확인하시고 컨트롤 C, 컨트롤 V, 네, 그 다음에 컨트롤 T 하셔서 네, 이렇게 해주시고 지금 보시면 경사와 emboss라는 layer style 있죠? 그래서 경사와 emboss 선택해 주시고 확인. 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문자 효과 넣어주시면 되겠죠? 텍스트 돋움 35, 그 다음에 컬러가 CC 00 99 해주시고 입력 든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든든한 아침 식사. 네, 이렇게 써주시고요. 네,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선이 있죠. layer style. 그래서 선에 가셔서 3에 F 6개 하나, 둘, 셋. 한글이네요. 네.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 확인. 그런 다음에 여기 보시면 모양이 있죠. 이거는 여기 텍스트 변형에 가셔서 눌러주시는 거예요. 돌출. 그 다음에 크기 너무 크니까 30. 확인 해주시고, 지금 이 글씨랑 요거랑 조금 안 맞는 것 같아서 조금 장평을 하셔서 장평을 조금 줄일까요? 이 정도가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해서 저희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위치 살짝 위로 올릴게요. 네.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파일, 다른 이름으로 저장, 네, 하고 제일 먼저 뭐부터 한다 그랬죠? JPG 하셔서 라이브러리, 문서, GTQ, 네, 여기다 저장, 확인. 예, 요거는 8 이상이라 그랬죠? 네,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PSD로 저장해야 될 때는 이미지 크기를 10분의 1로 줄입니다. 네, 확인 해주시고요. 이렇게 작은 상태에서 파일 다른 이름으로 저장 PSD. 네, GTQ 여기 확인하시고 저장 위치, 그 다음에 저장 확인. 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저는 대체한다고 뜨는 게 비슷한 이름, 연습했던 비슷한 이름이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자꾸 저장이 되는 거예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